반갑습니다. 한 주 잘 지내셨습니까? 예, 하루가 다르게 날씨가 틀리고 가을도 없는 것 같은 벌써 초겨울이 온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 야외에서 이렇게 하니까 예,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우리가 감기 걸리지 않도록 각자 좀 준비를 하시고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우리 찬양을 인도하신 두 분께 한번 박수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홀리파워 구국기도 140차. 벌써 140차. 140차가 <laughs> 되었습니다. 예, 우리 표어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착하라, 의로워라, 진실하라, 불의를 책망하라. 예, 한 번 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착하라, 의로워라, 진실하라, 불의를 책망하라. 아멘입니다. 밑에 우리 성경 말씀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아멘. 예, 아멘입니다. 우리 또 박장은 집사님께서 찬양 인도하시면서 간단하게 한 번씩 또 멘트 해주셨는데, 예, 요새 또 하루하루가 틀리는 우리에게는 참으로 기쁘고 하나하나 또 진행되는 사항들을 보면은 예, 하나님께서 끝까지 일하고 계신다라는 것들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 하나님께 한번 영광의 박수를 우리 한번 올리겠습니다. 예, 홀리파워 비전선언, 우리 비전선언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영성과 지성을 겸비한 성도, 시대를 이끌어가는 교회, 하나님의 통치가 가정과 사회 전반에 미치는 대한민국. 예, 우리 한 번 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영성과 지성을 겸비한 성도, 시대를 이끌어가는 교회, 하나님의 통치가 가정과 사회 전반에 미치는 대한민국. 아멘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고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이 한 시간에 우리를 대표해서 서미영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